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여러분, 고수들은 자유롭습니다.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직업적으로 자유롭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제가 꿈꾸는 삶입니다. 근데요, 쉽지 않습니다. 제 친구도 성공한 애들 많아요. 근데요, 돈은 많지만 시간이 부족합니다. 제 친구 중에 해외여행 한 번 못 간 친구 많습니다. 은퇴한 친구들은 시간은 많지만 경제적으로 쪼들립니다. 둘 다 가능한데 건강 때문에 놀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사람은요, 없을수록 그걸 의식합니다. 돈이 없으면 돈을 의식하고, 건강을 잃으면 건강을 의식합니다. 자유롭다는 것은요, 그것에 대해 의식하지 않는 겁니다. 돈이 많아도 늘 돈에 대해 의식하면 부자가 아닙니다. 돈이 다소 적어도 돈에 대해 의식하지 않을 수 있으면 그게 진정한 부자입니다. 아, 제가 대기업을 나와서요, 몇 년간 경제적으로 힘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참 돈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애가 바이올린을 배우고 싶다고 하는데 가장 먼저 돈 문제가 걸립니다. 애가 바이올린을 배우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악기 하나를 배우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무슨 돈으로 애 바이올린을 가르치지? 라는 걱정이 앞섭니다. 여러분, 건강도 그렇습니다. 건강할 때는요, 건강에 대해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젊은이들은 건강에 대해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화제의 대부분이 건강입니다. 어딜 가나 건강 얘기입니다. 건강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건 뭡니까? 그만큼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의식하면서 삽니다. 아니, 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지나치면 불편합니다. 자유롭지 못합니다. 남의 눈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을 수는 없죠. 근데 정도가 지나치면 힘이 듭니다. 주객이 전도됩니다. 내가 원하는 삶보다 남이 원하는 삶을 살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 행복보다는 남들이 행복해 할까가 주를 이룹니다. 뭔가 이상하죠. 돈도 그렇습니다. 돈은 삶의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돈을 의식하며 살죠. 근데 의식한다고 돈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돈에 집착할수록 돈은 우리 손을 떠납니다. 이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천억이 있어도 늘 돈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돈의 주인이 아니고 돈의 노예입니다. 건강도요, 그렇습니다. 건강은 중요하지만 의식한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는 것만큼 건강에 해로운 건 없습니다. 나이도 그렇죠.
나이를 지나치게 의식하는 사람은요, 상대를 나이로 판단합니다. 처음 사람을 만날 때 다른 것보다 야, 저 친구 몇 살이야? 나보다 적은 거 아니야? 야, 근데 왜 깍듯하지 않아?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려 보이는 사람은 무시하고요, 조금이라도 연상이라 생각되면 지나치게 깍듯합니다. 깍듯한 이유는 자기가 나이 많은 사람을 떠받들어야 어린 것들도 자기에게 깍듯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이를 의식하면 나이에 맞는 대접을 받으려 합니다. 나의 대접을 해야 하고 못 받으면 섭섭해하는 것은 불편한 일이죠. 지위도 그렇습니다. 갑생활을 오래 한 사람, 높은 권력의 맛을 본 사람은 그 맛을 잊지 못합니다. 그 지위를 떠난 후에도요, 자꾸 향수를 느낍니다. 그래서 한 번 장관은 영원한 장관이고 한 번 총장은 영원한 총장입니다. 그런 사람은 무슨 모임에 가든 꼭 한마디 해야 합니다. 사회자가 자기를 꼭 소개해야 합니다. 하다못해 건배사라도 시켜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삐칩니다. 괜한 트집을 잡아 주선한 사람을 난처하게 합니다. 이런 사람은 죽을 때까지 자기 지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사람입니다. 가장 의식하는 게 뭘까요? 어떻게 해야 그것으로부터 가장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고수는요, 가능한 많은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